제가 좋아하는 축구선수 중에요, 세르히오 라모스라는 선수가 있어요. 이 선수는 세계 최고의 중앙수비수 목록을 뽑으면 꼭 들어가는 수비수거든요. 아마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선수는 특이한 게 있습니다. 중앙수비수인데 지금까지 클럽팀과 국가대표팀에서 130골 이상을 넣었어요. 중앙수비수인데 말이죠. 거의 공격수보다 골을 많이 넣은 거죠. 사실 이 선수는 어릴 때부터요, 수비수가 아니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요, 공격수도 했었고 우리나라의 이영표 선수처럼 사이드백도 봤었죠. 이런 다양한 포지션의 경험들은요, 이 선수를 완성형 수비수로 만들어줬습니다. 제가 시작부터 웬 축구선수 이야기를 했냐면, 사실 여자를 만날 때도 이 원리가 똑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비유를 들어봤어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여자를 만나는 능력, 유혹 실력을 어떻게 폭발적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가장 중요한 원칙은 여자를 만날 때는 효율이라는 걸 머릿속에 지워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목적이 유혹 능력 향상, 여자를 진정으로 꼬실 수 있는 그 힘을 원한다면 여러분은 바로 그 순간부터 여자를 가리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형이 나타나기만 기다립니다. 또는 이런 기회가 내 눈앞에 나타나야지만 최선을 다해야지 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정확히 이야기 드리면 내 이상형에 맞는 여자는 1년에 한 번도 나타나기 힘듭니다. 본인이 사귄 여자가 모두 자신의 이상형이진 않으셨을 거예요. 즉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우 수비적인 자세를 취하면서 여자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그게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요. 당연히 이런 접근으론 실력이 늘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자를 만나는 건 기세와 감의 영역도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즉 내가 쭉 여자를 만나고 있다가 진짜 내 이상형이 눈앞에 나타나면 흐름이 있고 기세가 있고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내 좋은 바이브와 느낌이 나오지만, 쭉 쉬고 있다가 눈앞에 여자가 나타나면 일단 준비하고 심호흡할 때 그 여자는 따분하다고 떠나가게 될 겁니다. 헌팅을 혹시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헌팅은 흐름이라는 걸, 기세라는 걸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계속 감을 이어가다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을 때 다가가는 거랑 1시간 동안 그냥 계속 눈치만 보고 있다가 괜찮은 사람에게 접근하는 거랑 내 느낌 자체가 달라집니다. 즉 여자를 만나는 것의 기본은 내가 흐름과 기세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필연적으로 여자를 가리면 안 됩니다. 이 여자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라고 쉽게 접어버릴 게 아니라 그 자체로 의사소통의 기회, 상호작용의 기회로 여겨야 합니다. 그 사람을 못생기고 잘생기고 아니라 하나의 연습 상대로 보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야 자존감, 자신감, 대화 실력, 리드 능력, 이 모든 게 압도적으로 늘어납니다. 이런 것들은 머릿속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오로지 현장에서 경험적으로 내가 체득해야 하는 부분들입니다. 즉 라모스처럼 풀백도 해보고 공격수도 해보고 하면 수비수여도 골 넣는 감을 안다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1년간 해야 할 건 예쁜 여자가 오면 그 여자를 내 걸로 만든다, 이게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 자존감, 자신감, 리더십과 같은 걸 계속 흐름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겁니다. 여자를 만나고 사람을 만나서 이끌어 가보고 내 이야기를 해보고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정말 기회가 올 때 제대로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여자를 가리지 말고 흐름을 만들라는 건 다른 무엇보다 우선시되는 핵심입니다.
또 두 번째는요, 환상을 걷어내야 합니다. 아직도 머릿속에는 예쁘고 몸매 좋은 여자는 어렵고 차가워 보이고 싸가지 없을 것이다 라는 인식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더 정확히는 이 여자는 나 같은 사람에게 아주 쌀쌀 맞을 것이다 라는 걸 미리 본인 스스로 깔고 시작을 해요. 이런 건 그냥 나는 솔로든 솔로 지옥이든 아니면 정말 클럽을 가도 너무너무 자주 보입니다. 오히려 정말 예쁘면요, 진짜로 남자들이 접근을 잘 안 해요. 왜냐면 이미 시작부터 그냥 쫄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 경험상 오히려 이런 여자들이 더 착합니다. 오히려요, 1차 관문만 넘어서면 더 쉬운 경우들도 많습니다. 왜냐면 열등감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라는 사람을 오히려 정직하게 봐줍니다. 근데 내 시작점이 쫄고 있다면, 내가 열등감을 가지고 있다면 이 여자에겐 내 이런 모습들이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당장 신격화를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신격화를 멈추기 위해선 흐름을 만들어야겠죠. 본인 스스로가 여자에게 꽤나 먹힌다, 통한다, 내가 노력하면 된다라는 걸 스스로 느껴야 해요. 이런 부분들은 처음이 가장 어렵습니다. 즉 궤도에 올라서기 위해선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 자, 이 과정을 혼자 버텨내고 견뎌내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옆에서 하나하나 도와드리고 있고요. 같이 가면 누구나 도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죠. 우리 모두는 은연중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왜 남자만 먼저 고백을 해야 하지? 나를 있는 그대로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이야기 드릴게요. 여러분의 목적이 평등, 마음의 평화면 말리지 않겠습니다만, 목적이 과거의 저처럼 좋은 여자를 만나고 내가 스스로 여자에게 먹힌다라는 확신을 얻고 싶고 지금까지 억눌렸던 과거, 결핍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이런 생각은 하등 도움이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 커뮤니티에서 매일 이야기하는 여자의 본능들, 뭐 하이퍼가미, 김치 본능, 남혐, 여혐 이런 것 하등 여자 만나는데 도움이 안 됩니다. 이런 부분을 가지고 활용하는 것에 의의가 있지, 뭐가 낫네, 여자는 항상 이러네 욕하고 앉아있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어차피 여자는 여러분이 아니라 누구를 만나도 쉬워 보이고 싶지 않아 합니다. 잘생기면 달라지던데요? 그럼 얼굴을 싹 갈아엎고 잘생겨지시면 되죠. 그런 거 아니라면 우리는 우리가 쓸 수 있는 칼을 다듬어야 합니다. 남들은 주저할 때 당당하게 호감 표현을 한다든지, 여자를 완벽하게 리드한다든지, 보다 넓은 그릇을 보여준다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수를 둬야 합니다. 어차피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인생은 꽤나 불공평해요. 근데 그 불공평만 탓하고 있으면 커뮤니티만 맨날 하고 있는 그냥 그런 사람들이 되는 거고, 실제 결과를 내고 자기의 결핍을 극복하고 계속 자신을 업그레이드하는 사람은 족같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관심이 있든 없든, 여자가 못생기든 예쁘든 그 모든 기회를 내 발전 기회로 여겨야 합니다. 여자를 많이 만나다 보면 카톡 프사들 그리고 카톡 대화, 첫 만남만으로도 여자의 성향 자체가 파악이 가능해요. 이와 관련된 되게 구체적인 저희 칼럼을 제가 무료로 고정 댓글 링크에 올려놨으니까 이 영상 끝나고 반드시 봐보시고요. 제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남들은 그냥 있을 때 저는 제 스스로 압도적인 데이터를 쌓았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게 된 거예요. 즉 처음엔 양치기로 가다가 그 이후엔 질적인 향상이 오게 된 거죠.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좋은 인간 강사, 문제집을 찾는 게 아니라 일단 문제은행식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어보고 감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2점짜리, 3점짜리를 맞아야 4점짜리를 풀 자신감이 생기는 거지, 시작부터 나는 4점 문제 아니면 안 풀어 이러고 있으면 그 시험 그냥 망해버리는 거예요. 양부터 접근해서 질로 넘어가는 방식은 단순히 여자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일, 비즈니스, 인간관계, 아니 나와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모든 부분에서 대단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왜냐면 남들은 머리 굴리고, 아니 정확히는 아무것도 안 할 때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데이터를 쌓는 게 이제 삶의 모든 부분에서 습관이 된 사람이거든요. 사고의 생각, 확장 자체가 그냥 달라집니다. 장담컨대 이렇게 가면 여자보다 더 큰 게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긍심, 자존감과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위기 대처 능력, 리더십 이런 건 그냥 알아서 따라옵니다. 저는 인생은 기본적으로 귀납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어차피 인생에 여자의 정답이 없다라는 걸 알면 내 스스로 충분한 데이터를 만들고 거기에서 나만의 결론을 뽑아내는 것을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저희는 바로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이야기 드린 부분들은 뭐 카톡하기, 스킨십 이런 작은 부분이 아니라 여자를 유혹하는 실력 그 자체를 볼 때 큰 그림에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를 한번 이야기 드려봤습니다. 시간은 지금은 우리 편이지만 2년 뒤, 5년 뒤에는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 역시 나이를 먹게 되면요 더 어리고 더 생생한 남자들이랑 경쟁을 해야 하거든요. 지금 시행착오를 겪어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바로 지금이요. 저희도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남에게 증명하기 위해, 보여주기 위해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을 쓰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을 소비하지 마세요. 같이 한번 열심히 달려봅시다. 진정한 여러분 자체를 위해서요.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저희와 관련된 더 구체적인 정보를 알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꼭 참고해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야심한 남자에서는요, 오로지 남성분들을 위해서 더 나은 남자가 되는 법에 대한 멤버십, 그리고 책들, 그리고 코칭, 그리고 컨설팅 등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요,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그리고 댓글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